이게 묶여있는 거죠. 묶여있는 거. 자유는 알려주는 거죠. 길을 열어주는 거죠. 묶는 것이 아니라, 명령이 아니라, 어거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포로된 자가 있단 말이죠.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눈이 있어도 보지도 못해. 성경을 봐도 흰 거는 글씨요, 검은 거는 글씨요, 흰 거는 종이요. 뭔 말인지 나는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눈이 안 열리니까 모르는 거죠. 모르는 거야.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주님은 우리를 자유케 하기 위해서 오셨단 말이에요. 자유, 진리의 자유, 복음의 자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기름을 붓는 이유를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것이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는 믿음입니다. 이런 것을 알고 깨달아 행하는 믿음. 이것이 전신전력으로 다해서 믿는 믿음이다 말이죠. 예배 시간에 왜 다리 펴고 있어? 예배 시간에 왜 딴짓하고 있어? 이것이 아니라, 예배 시간에 왜 누워있어? 이것이 아니라, 물론 우리가 예우는 갖춰야 되지만은 그것이 본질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길을 열어놓으면은 다 들리는, 하나님의 들리게 하십니다. 귀가 열어놓으면은. 귀가 열리는 게 중요하겠죠. 눈이 열리는 게 중요하겠죠. 사도행전 십 장 <clears throat> 삼십팔 절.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저가 두루 다니시며 착한 일을 행하시더라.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그랬죠? 나사렛 예수에게 기름을 부으셨더라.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기름을 부으셨더라. 기름을 부으셨는데 성령과 능력에 기름을 부었더라. 성령과 능력, 능력의 기름 부음, 능력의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 그 기적의 하나님, 능력, 우리에게 권능을 주십니다. 권능을. 그리고 마귀에게 눌린 자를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성령을 받고 기름 부음을 받았더니 하나님이 함께 했더라 안 했더라? 하나님이 함께 했더라?
아멘.
하나님이 함께 했더라. 그래서 기름 부음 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 나와 함께 하기 때문에. 기름 부음 받으면 함께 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착한 일을 하게 하시더라. 이 착한 일은 마귀에게 눌린 자를 고치는 것이 착한 일이더라. 누구 밥 사주고 누구 돈 대주고 이런 착한 일이 아니다 이 말이요. 그런 것은 할 때에 우리가 분별 있게 잘 해야 돼. 아무나 해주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자녀니까 무조건 배려해야지 양보해야지 아니다 이 말이야. 착한 일은 뭐요? 마귀에게 잡힌 자를 풀어주는 권능이 필요하다. 이게 착한 일이다 말이죠. 권능을 받아야 돼 우리가. 성령을 받아야 돼. 기름 부음을 받아야 돼. 능력을 받아야 돼. 그래서 마귀에게 눌린 자를 멸할 수 있는 하나님의 권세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것이 착한 일이다 말이에요. 착한 일. 근데 우리 육신은 뭐예요? 자꾸 나에게 뭘 해주는 걸 좋아해. 육신은. 육신은. 나를 도와주는 걸 좋아해. 육신은. 근데 육신 것도 필요해요. 그런데 육신의 것이 본질은 아니다 이 말이죠. 필요하지만은 본질은 아니다. 본질이 뭐냐? 눌린 자에게, 잡힌 자에게 복음을 전하고 마귀를 물리쳐주고. 근데 이런 거를 해주면은 몰라 또. 감사한 줄 몰라. 그게 더 감사한 일인데, 더 중요한 일인데 그건 또 몰라. 육신의 사람은 몰라 또. 모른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의 육신은 계속 세상을 좋아하게 만듭니다. 우리 육신은 세상을 따라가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름 부음을 받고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요한일서 이 장 이십 절. 이십 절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 기름 부음을 받고 그러죠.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기름을 붓고 또 우리는 누구에게 받아? 거룩한 자가 누구요? 예수님이 거룩한 자죠. 오직 거룩한 분이 예수님밖에 없어. 그래서 거룩한 자에게서 기름을 받으라 그러죠. 기름 부음을 받으라 그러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한테 기름 부음 받아야 돼. 근데 예수님이 없이는 기름 부음 받을 수가 없는 거야. 아무리 말씀이 능통해도 예수님이 없으면은 무효야, 무효. 그래서 거룩한 자에게 기름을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이야, 기름 부음이 이렇게 좋단 말이요. 이렇게 좋단 말이요. 하나님의 지혜가 말로 형용할 수가 없습니다.
유명한 대학 나왔다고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지식은 한계가 있습니다. 세상의 지혜가 필요하기 때문에 공부를 하는 거죠. 하나님의 지혜가 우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에게 모든 것을 알게 하시느니라.
아멘.
이십칠 절 보세요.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그 기름 부음을 받으니까 어디에 거하더라? 이십칠 절에 우리 안에 거한다 그러죠?
아멘.
왜 기름 부음이 우리 안에 거해야 된다는 거야. 기름 부음 받았다고 땡이 아니라 할례가 돼야 된다 이 말이요. 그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돼. 할례가 돼야 돼. 기름 부음을 받아야 돼. 우리 안에. 그래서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우리 안에 거하는 기름 부음을 소멸하면 안 되겠죠? 음.
아멘.
이 기름 부음이 육신을 이겨내야 된다 이 말이요. 이 기름 부음이 육신을 다스려야 된다 이 말이죠.
아멘. 아멘.
근데 육신이 더 강해버리니까 기름 부음을 소멸시켜버리는 거야. 육신의 생각이 더 강해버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름을 부었는데 육신의 생각이 지배되니까 기름 부음을 소멸해버리는 거야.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이것이 승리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섬기는 행위입니다. 이런 걸 관리를 잘 해야 돼. 그러면 우리 승리하는 자야. 하나님 앞에 합격 도장 받는 거야 그냥. 그래, 너가 너가 살리라. 너가 산, 사는 축복을 내가 부어주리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육신은 얼마나 끈질겨줄 압니까? 우리의 육신은 무시로 수시로 발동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다스리는 것이 기름 부음이죠. 다스리는 것이 기름 부음이죠. 그래서 기름 부음을 받아야 되겠죠.
아멘.
기름 부음을 십 퍼센트 받으면 안 돼. 오십 퍼센트 이상, 육십 퍼센트 이상 받아야 돼. 그래야 내가 육을 이길 수가 있어. 기름 부음 소멸하면 안 돼. 기름 부음을 소멸하면 안 돼. 그 전 전도사 때 예, 기름 부음을 받고 그 기름 부음 사역이 뭔지를 몰랐잖아요. 나는. 성령은 알았어도. 그래서 기름 부음을 받고 일을 하는데 기름 부음이 너무 차가지고 기름 부음이 자꾸 새나간대, 새나간대, 흘러버린대, 흘러 넘쳐버린대 기름 부음이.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목숨을 걸고 사역을 했습니다. 흘러가는 기름 부음을 하나님 자녀들에게 부어줘야 되기 때문에. 그게 나눠주는 거예요. 자꾸 기름 부음을 나눠주는 거예요. 자꾸 사역을 해주고 상담을 해주고 기름 부음을 자꾸 나눠주는 거야. 그 기름 부음은 채워졌는데 소멸해버리고 흘러버리고 하면은 이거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를 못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뜻을 자꾸 행해야 됩니다. 우리는.
그래서 자꾸 기름 부음을 흘러보내면 새로운 기름 부음을 또 부어줘요. 내가 알지 못한 걸 새로운 것을 또 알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이. 이 지금 젊은이들은 그걸 모르지만 옛날에 우리는 시골에서 컸기 때문에 우물이 있어. 우물. 우물을 이렇게 물을 퍼내면은 퍼내면은 퍼낼수록 또 나오고 새물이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오고. 그거 안 퍼내면 익히고 있어 쓰지도 못해. 그런 원리야. 기름 부음의 원리가. 자꾸 나눠줘야 돼. 자꾸 기도해줘야 되고 상담해줘야 되고 돌봐줘야 되고. 이게 강도 만난 자를 돌봄이죠. 강도 만난 자 돌봄. 예. 그래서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더라. 이 정도 되면은 예루살렘 딱 붙어 있는 거죠. 그냥 예루살렘 안에 붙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알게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알게 하시기 때문에. 영분별하게 하시기 때문에. 누가 안 가르쳐줘도 알게 하시기 때문에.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더라. 할렐루야. 아멘이죠?
아멘.
이야, 공항반석교회 하나님 자녀들 이 정도까지 따라와야 돼.
아멘.
아멘입니까?
아멘.
따라와야 돼. 따라와야 돼. 또 참되고 거짓이 없더라. 이제 거짓은 무엇인 것이 거짓이냐면은 세상에서 거짓말하는 것 그것이 거짓이 아니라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이 거짓말이야.
아멘.
예수님 인정 안 하는 것이 거짓, 거짓말쟁이야. 거짓말쟁이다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증거할 때 예수님이 어디 있어? 나 예수님 안 믿어 그러면 거짓말 좀 그만해라 이렇게 얘기해야 돼. 그 거짓말쟁이다. 인정 안 하는 거 거짓말쟁이다. 이 창조를 누가 했냐? 곰이 했냐? 곰이 사람을 만들었냐? 호랑이가 사람을 만들었냐? 대체 누가 사람을 만들었냐? 사람을 만들고 사람 세상을 창조한 하나님을 만으로 여기냐? 너 왜 자꾸 거짓말쟁이가 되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아멘.
근데 그런 사람들을 인정해주면 안 된다는 거야. 거짓말쟁이다 말이야. 거짓말쟁이. 몰라서 그럴 수도 있지만은 모르면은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아는 체 하면은 거짓말쟁이지. 맞죠? 그래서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어디에 거하라? 주 안에 거하라. 할렐루야.
음.
주 안에 거하는 축복. 이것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믿음의 신앙을 보여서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리는 축복의 자녀가 되게 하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clears throat> 마음과 성품과 뜻을 다하여 믿음으로 나아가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이 살아 운동력이 넘치는 생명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기름 부음이 우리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 기름 부음을 통해서 우리의 육성을 다스리게 하시고 우리의 생각을 다스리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육적인 것을 지배할 수 있는 기름 부음의 넉넉함으로 채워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승리하는 축복의 자녀들이 되게 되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렸습니다. 아멘.